우리 옆에 계신 분한테 이렇게 권면합시다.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기쁩니다. 아, 네, 정말 함께 예배할 수 있음에 큰 감사고 너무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지난주부터 어, 새로운 시작이라는 주제로 지금 총 오 주 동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가 뭐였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역시 훌륭. <laughs> 네, 주어의 교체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면서 주어의 교체를 나누면서 몇 가지 키포인트를 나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할 수 있다 해서 내가 할 수 없다로 꺾여서 비로소 내 하나님께서 하신다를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여야 된다는 것을 나눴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어를 하나님께 드렸는데 더 힘들어졌어요. 하나님께 주권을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고백했는데 제 삶은 오히려 혼란스럽고 더 고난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시면은 모든 것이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보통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주권, 주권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주신데 그분께 우리 주어를 맡겨드리면 모든 것들이 순탄해야 되고 다 정리가 돼야 되고 깔끔해야 된다고 우리는 보통 생각을 하는데 실제 신앙의 경험은 사실 정반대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방향은 분명히 맞아요. 그렇죠? 근데 길이 너무 험난한 거죠. 그리고 믿음은 분명히 우리한테 있는데 상황은 점점 불리해져만 가는 불확실해져만 가는 거예요. 그 순간에 우리한테 이런 질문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잘못 결정한 거 아닌가? 와, 하나님이 이 길을 원하신 게 아니었나? 아, 이 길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던 방향이 아닌데 내가 멋대로 결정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거예요. 주어를 하나님께 돌려드렸는데 우리 삶 가운데 혼란과 혼돈이 있다면 그럼 우리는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주어가 하나님이신데 혼돈의 상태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말씀일 테지만 한번 같이 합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아멘. 자, 보시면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시작부터 주어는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재밌는 건 그 상태가 혼돈하고 공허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주어가 하나님이신데 상황이 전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거죠. 하나님이 주어이심에도 하나님의 창조 과정에서 혼돈과 공허의 시간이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이 혼돈의 시간이 하나님의 부재를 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에 혼돈과 공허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신다. 혼돈과 공허가 지금 있지만 하나님의 영은 이미 그 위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가 생기고 정리가 된 이후에 오시는 분이 아니라 아직 아무것도 정리되지 않은 그 상태에서 먼저 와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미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러면 혼돈과 공허가 성경에서 어떤 의미이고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인지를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혼돈이라는 토후라는 단어는 광야, 뭐 황무지, 아무런 쓸모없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그다음 그 보호라는 공허는 비어있는 거예요. 없고 내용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혼돈과 공허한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일 일부터 삼 일까지 혼돈을 채우시고요. 그리고 사 일부터 육 일까지 공허를 채워가시는 창조의 과정을 벌이십니다. 근데 혼돈과 공허라는 단어가 각각 쓰일 때는 정말 많은 부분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광야라는 모든 단어는 다 이 토후라는 혼돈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하지만 이 혼돈과 공허, 토후, 보후라는 단어가 함께 쓰이는 구절은 성경에 딱 세 번밖에 등장하지를 않아요. 그 중에 한 번이 오늘 창세기 일 장에서의 상태이고, 두 번째로는 이사야서에서 심판이 일어나고 난 이후의 모습에서 이 두 단어가 함께 쓰였고, 또 예레미야서에서 이제 언약이 붕괴되고 정말 멸망을 예고할 때에 이 창조를 referring 하면서 이 똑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공통점은 하나인 것 같아요. 뭐냐면은 모두 다 지금 하나님의 질서가 필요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삶에 적용했을 때에 혼돈과 공허는 무슨 상태고 무슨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좀 적어왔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적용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상태. 왜 살아가는지 방향이 사라진 상태. 멈추면은 불안해서 계속 달리는데 목적이 없는 상태. 사역은 하지만 기쁨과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는 비어있는 듯한 상태. 예배는 지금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 임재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 허한 상태. 아, 우린 딱히 적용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런 시간들이 분명히 우리 삶에 존재하고 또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런 시간이 됐을 때 우리가 질문을 해요. 뭐냐면은, 아, 내가 뭘 놓친 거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그래, 내가 뭔가 분명히 잘못했기 때문에 그 상황이 올 거라는 그 인과응보로서 이 상황을 해석하게 됩니다. 더 깊어지면 어떤 자책으로 이어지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은혜를 거두어 가시는 게 아닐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신 게 아닐까라는 자책이 돼요. 우리는 이 혼돈의 시간을 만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신뢰하기보다 먼저 우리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나에게서 잘못을 찾기 시작해요. 근데 창세기는 다른 해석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정리된 땅 위에 오셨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혼돈과 공허 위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실패라고 부르는 그 모든 순간이 성경에서는 말씀이 시작되는 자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혼돈은 하나님의 부재도 아니고요. 그리고 인생이 잘못되었다는 증거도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혼돈은 잘못된 상태가 아니라 아직 말씀이 임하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그 말인 즉슨 곧 말씀이 임할 상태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혼돈이 없어져서 말씀이 오는 것이 아니라요. 말씀이 오니까 이 혼돈이 질서로 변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어떤 새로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새로워짐은 내가 삶을 정리하고 어떻게 이겨내서 얻는 보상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시작되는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혼돈을 치워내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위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걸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거를 이렇게 이끌어 주시면 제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너무 우리가 조건적인 기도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창세기 일 장의 방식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첫 일은 정리하는 작업이 아니라 선포였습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재밌는 건 하나님께서 혼돈을 무시하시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그 혼돈을 재료로 삼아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해내신 거죠. 보은에서 우리 이 불확실한 <laughs> 시작이 이게 편하지 않고 뭔가 앞길이 안 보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잘못 부르신 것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에서 더 나아가서 각자의 삶에서 고난과 혼란을 만났다고 해서 우리가 그 자리에 잘못된 길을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가 하나님 말씀이 임하시고 오히려 하나님 일이 시작되는 자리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신약으로 와서 우리가 지금 구약시대의 그 창조 사건을 그대로 이어서 바울이 고린도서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맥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과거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아니 비추십니다가 아니라 이미 비추셨다라는 과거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 정말 복음적으로 너무 중요한 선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언젠간 우리가 잘하면은 빛을 비추시는 분이 아니라 이미 우리 마음의 빛을 비추신 분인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서 빛이 있으라라고 시작되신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완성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말씀으로 빛을 비추셨고 우리는 이미 그 빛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빛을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그 혼돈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가운데 그 혼돈의 시간이 있다고 해서 혼돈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 혼돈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마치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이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을 대반전의 기회로 삼아서 오히려 그걸로 새롭게 창조해내서 우리 삶 가운데에 더 나은 방향으로 하나님의 길로 오히려 틀어버리시는 역전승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 상황의 혼돈 가운데 그것을 미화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그걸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오히려 혼돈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는 것이 우리 삶에 분명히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고 고된 상황이죠. 우리 보은에 이제 한 명씩 내려오면서 겪는 얼마나 많은 고난들이 지금 있습니까? 지금 어제도 많은 싸움과 <laughs> 그리고 정말 많은 그 아픔과 눈물과 그런 시간들 분명히 있는데 너무 낙심하거나 낙망하지 말아야 할 것은, 저는 분명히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간들을 도리어 쓰시더라고요. 오히려 그 시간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자리에까지 이끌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없애버리고 새로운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사용하셔서 새 창조를 이루어내시는 분이십니다. 보은은 아직 우리가 구조도 정해지지 않았고 역할도 잘 정해지지 않았고 어떤 속도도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본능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아직 아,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조금 더 갖추고 시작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원래 주셨던 그 오 년이라는 게 맞았나? 오 년 뒤에 시작했어야 됐나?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성된 상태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아직 이름 붙지 않은 그 자리에서부터 말씀하심으로 시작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완성된 공동체를 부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반응할 공동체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반응하기를 소망합니다. 혼돈은 우리 목적과 목표도 아니고요. 혼돈은 머무를 자리도 아닙니다. 오히려 혼돈은 말씀을 기다리는 자리입니다.
이건 끝이 아니고요. 공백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혼돈이 사라질 것이라는 약속이 아니라 오히려 혼돈 위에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주어가 된 인생에서 혼돈이라는 어떤 실패를 우리 가운데에 허한다 하실지라도 오히려 이제 말씀으로 그 자리에서 새 창조를 분명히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 새 시작하는 가운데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여기 이 지점인 것 같아요. 혼란스러우시죠? 지금 뭐 먹고 살지도 모르겠고 집은 정해지지 않고 저 탐부면 어떻게 뭐 빨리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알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그러한 혼돈의 시간, 혼란의 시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더 열심을 다해서 행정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더 열심을 다해서 우리의 일거리를 찾, 분명히 그것도 필요하겠죠. 우리의 노력이 분명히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 오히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여기서 아주 깊게 만나주시겠구나라는 기다림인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가장 첫 번째로 먼저 구해야 될 것은 이 혼돈 앞에서 하나님보다 우리가 상황을 더 붙들었던 것을 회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혼돈이 우리 삶에 오면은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찾기보다 상황을 바라보고 상황을 붙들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감사한 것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기도는 혼돈 자체를 회개하는 기도가 아니라 혼돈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마음을 내려놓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합시다. 혼돈보다 하나님을 더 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온 혼돈을 돌아보고 그 상황에 매몰되어 두려움과 계산으로 반응했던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려드립니다. 말씀보다 상황을 더 크게 보았던 믿음 없음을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시간 주님 앞에 자백하면서 함께 기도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